2022년 3월 14일 월요일 내 삶의 한 말씀, 이사야 11장 1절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는 말씀과 함께 정호승 시인의 사랑하다가 죽어버려라의 시집에 나오는 ‘봄 길'이라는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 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보라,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정호승 시인의 ‘봄 길'이라는 시입니다. 봄에 읽을 만한 좋은 시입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이 시를 읽다 보면 희망이 안 보여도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입춘, 우수, 경칩이 지나고 눈 깜빡할 사이에 3월의 반이 지나갔습니다. 제법 따스해진 봄바람이 기분 좋게 볼을 스칩니다. 겨울을 버텨온 마른 나무에 물이 올라오는 것처럼 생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3월, 봄꽃은 아직 피지는 않았지만 차가운 땅을 뚫고 들판에 봄나물들이 올라옵니다. 아내와 함께 10,000원짜리 한 장 꼬깃꼬깃 주머니에 넣고 모래내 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소쿠리에 수북하게 담겨있는 냉이를 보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제 먹다 남긴 된장찌개에 냉이 넣고 다시 끓여 먹을까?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고 지나쳐가는 아내에게 서운했습니다. 겨울에 웅크려 있던 몸과 마음의 기지개를 켜고 봄이 되니 공연히 분주해집니다. 아침에 창문으로 들어오는 봄 햇살이 유난히 눈이 부셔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따뜻한 봄 햇살이 한낮에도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가볍게 옷을 입어도 버틸 수 있는 날씨입니다. 춥고 지루했던 겨울이 물러가고 따뜻한 봄이 되었지만 여전히 나라는 어지럽습니다. 파란색과 빨간색이 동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보라색이 나옵니다. 중세시대의 보라색은 귀족들만 사용한 우아한 색입니다. 나뉘지 않고 가르지 않고 보라색을 꿈꾸는 고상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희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잘린 나무에도 꽃이 필 것입니다. 따뜻한 3월이 되었습니다. 차가운 눈길이 아닌 꽃길을 걷고 싶습니다. 봄은 희망의 시작입니다. 얼어붙은 겨울이 지나고 나면 따뜻한 봄이 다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꽃이 다시 필 것입니다.